자, 친구들 반갑습니다. 우리 오늘은 자연수 곱하기 소수고요. 네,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라서 일보다 작은 소수를 할 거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일보다 큰 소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연수 곱하기 소수는요, 우리가 분수의 곱셈에서요, 분수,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랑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안 나올까요? 네, 여기입니다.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랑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거에 몇 배다, 몇 분의 몇이다, 곱하기 사분의 삼이다 그러면 몇 분의 몇이다 할 때는 곱하기로 한다. 네, 기억하죠? 자, 소수 같은 경우 영 점 얼마는 분수 십분의 얼마 또는 백분의 얼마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자연수 곱하기 소수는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랑 똑같이 해결을 하면 되겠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몇 배이다, 몇 분의 몇 배이다. 그쵸? 유준이가 친환경 숲날 만들기 위해서 팥을 이 킬로그램에 영 점 칠만큼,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보다 적겠네요. 그쵸? 이 킬로그램에 영 점 칠만큼이니까 적은 겁니다. 한 일 점 얼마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영 점 오 반이 일 킬로그램니까. 그쵸? 자, 준비한 팥의 무게를 구하는 식은 이 킬로그램 곱하기 영 점 칠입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림을 보니까 아, 이 곱하기 영 점 칠을요, 이의 영 점 일 배 여기가 일곱 개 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의 영 점 일 배는 이를 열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개라서 요만큼입니다. 요만큼의 길이는 영 점 이겠죠. 그쵸? 영 점 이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입니다. 그쵸? 그리고 십분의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일곱 개 있으니까 요거는 십분의 십사가 되겠죠. 아, 이의 십분의 칠 배이므로 십분의 십사입니다. 그쵸? 이의 영 점 칠 배는 이의 십분의 칠 배이므로 십분의 십사입니다. 분수로 바꾼 거고요. 이 곱하기 영 점 칠은 그래서 십분의 십사고요. 이거는 일 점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조금 헷갈리는데 영 점 일 배를 먼저 구한 다음에 곱하기 자연수를 해줬어요. 왜냐면 우리 이건, 이건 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소수 곱하기 자연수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그렇다는 거고 이제 푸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죠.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한다. 아니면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한다. 자, 사 곱하기 영 점 육은요, 사 곱하기 십분의 육이고요. 분모 십, 분자는 사 곱하기 육, 이십사, 십분의 이십사니까 이 점 사가 됩니다. 점 잘 찍어야 되겠죠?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하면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도요. 사랑 육을 곱한 다음에 소수점을 한 칸만 옮기자. 십분의 일 배니까. 자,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고요. 사 곱하기 영 점 육에서 육은 영 점 육은 육의 십분의 일 배니까 답도 십분의 일 배가 되겠죠?
세로셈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, 육에 이십사, 사, 육에 이십사를 구하되 소수점 한 칸 움직였기 때문에 나도 소수점 한 칸. 자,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은 첫 번째 분수의 계산으로 바꾸어서 두 번째 자연수끼리 곱, 곱셈을 한 다음에 소수점을 옮기는 거죠. 를 이용. 자, 분수의 곱셈을 나타, 바꾸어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삼 곱하기 소수점 밑으로 두 개 있으니까 백분의 이십오, 분모는 백, 분자는 칠십오 곱해서 그쵸? 영 점 칠오고요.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해요. 삼 곱하기 영 점 이오, 삼 곱하기 이십오를 한 다음에 이게 백분의 일 배니까 계산을 한 거에 백분의 일 배를 하면 영 점 칠오다. 소수점을 두 칸 옮긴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자연수끼리 팔, 삼, 이십사의 소수점 한 칸, 아니죠? 소수점 한 칸. 그쵸? 자, 여기는 구 곱하기 이십일, 이, 구, 십팔, 백팔십구의 소수점 두 칸. 네, 어렵지 않죠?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자연수 곱하기 소수를 알아봤고요. 앞에 배웠던 수수 곱하기 자연수랑 사실 방법은 똑같습니다. 그리고요, 곱셈은 이 곱하기 삼과 삼 곱하기 이의 의미는 다르지만, 그쵸? 의미는 다르지만 계산 결과는 같아요. 그쵸? 자, 그렇기 때문에 자연수 곱하기 소수는요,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바꿔서 계산해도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자연수 곱하기 소수를 알아봤고요. 역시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